어찌됐든 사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에요. 그쵸? 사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이 근데 지금 여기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쵸?
네.
네모라고 쓸게요. 네모 곱하기 높이 4.32인데 이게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죠. 그쵸?
네.
근데 얼마예요? 38.88이에요. 넓이가. 그러면 네모 밑변의 길이는 38.88에서 나누기 4.32를 해주면 되겠죠.
네.
자, 그럼 나눠보세요. 자, 이것을 계산했더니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이 값이 네모가 9가 된다는 소리죠. 그럼 여기가 9면은 평행사변형이니까 이쪽의 길이도 얼마가 돼야 돼요? 9가 된다는 소리죠, 지금.
네.
자, 근데 두 번째 보시면은 우리가 두 번째 잘 보세요. 자, 여기에서 이제 평행하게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얘를 이렇게 평행하게 그릴 수 있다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 높이가 지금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각이다, 여기가 직각이다 해서 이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높이가 얼마라고 한 거야? 여기 보시면 이만큼이 직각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그쵸?
네.
근데 여기의 길이가 만약에 주어졌다면 평행사변형이 여기를 세모라는 길이를 줬으면 이 높이를 7.2라고 준 거예요. 맞아요?
네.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에서 4.3을 준 거, 4.32를 준 거랑 똑같잖아요. 그쵸? 이해돼요?
네.
그러면 어떻게? 세모 곱하기 7.2를 해도 얼마가 나와야 돼? 38.88이라는 넓이가 나와야 된다. 요거를 밑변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없다고요. 높이가 얼마? 이걸로 높이를 생각해도 된다고요. 이해돼요? 요것을 이쪽으로 옮기면 이게 높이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세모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38.88에서 나누기 7.2를 해주면 된다고요. 자, 세모 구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얼마라는 거야? 5.4라는 겁니다. 여기가 그래서 5.4면은 여기도 5.4가 돼야 되겠죠. 이쪽도. 그쵸?
네.
여기는 아까 9였죠. 그쵸?
네.
그래서 둘레의 길이 구할 수 있겠죠.